연어장과 게장 제품은 온라인에서 쉽게 주문할 수 있어 가정에서 간편한 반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별도 조리 과정이 없다 보니 유해 미생물에 대한 오염 위험도 있습니다. 한국소비자원이 연어장 여덟 개와 게장 일곱 개 등 열다섯 개 시중 제품의 위생 상태를 조사한 결과 일부 제품에서 식중독균 등 유해 미생물이 나온 걸로 확인됐습니다. 연어장 두 개에선 식중독균 중 하나인 리스테리아가 검출됐고 게장 네 개 제품에선 대장균이 기준치에 부적합한 걸로 나타났습니다. 게장 한 개 제품에선 나일론 끈이 검출되기도 했습니다.
연어장 및 게장은 가열조리 없이 바로 섭취하는 식품으로 유해 미생물에 오염되면 식중독이 발생할 수 있어 제조, 유통, 판매 과정에서 철저한 위생관리가 필요합니다.
열다섯 개 제품 중 열두 개 제품이 식품 유형과 내용량, 소비기한 등 의무 표시사항을 제대로 지키지 않은 걸로 나타났습니다.